근데 너무 예쁘다, 배경이.
나한테는 여자친구처럼 말 편하게 하면 돼요. 나 남자친구야 지금 이 순간만큼은.
똑같이요.
그렇게 하자고?
네.
저는 설정 안 할게요.
네.
천천히 깊게 가는 스타일이라.
와, 근데 극명하게 대조되긴 한다.
스타일이요?
어.
전혀 다르죠?
네.
볼만 하겠는데? <laughs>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이지. 한 분은 플레이브, 한 분은 약간 안경제비. <laughs> 이게 재밌는 거야. 이게. 저 사이에서 백합은 어떤 선택을 할까?
술은 아니지만 주스라도 한잔 합시다.
네, 뭐 셋이.
타바 축하해.
네?
축하해. 오늘부터 1일이야. 오늘부터 1일이야.
기선제압 지금 들어갔어요.
와.
팔영수는 여기 오게 된 이 친구의 매력이 뭐야?
우선 키가 크시고.
아.
외적 이상형입니까?
자기소개 얘기 들어보니까 30 몇 년 동안 지내왔던 인생 항로랑 전혀 다른 걸 택했잖아요.
그래서 12년 동안 연구개발직으로 있다가 제가 정말 해보고 싶은 거를 늦기 전에 해보고 싶어서 지난달에 퇴사를 하고 사업을 해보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와우. 속내가 단단하지 않은 이상 힘들거든요. 전 내적으로 단단한 사람이 좋은데 그러신 분 같아서.
나도 얘기해?
당신은? 네.
그냥
맑아 보여.
어느 부분이?
그냥 풍기는 게, 말하는 게, 눈빛. 난 솔직히 어떻게 이렇게 했던 적이 있거든 한번. 근데 눈빛에서 뭔가를 봤어.
근데 그건 너무, 너무 명확하지 않은 이유인 것 같아.
그런 나는 어떻게 생각해? 남자 둘이 있는데 본인이 보는 이 친구의 매력, 본인이 보는 나의 매력.
먼저 답변을 하자면 만났을 때 즐겁고 같이 흥나고 이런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뚝뚝 던지는 농담들이 사실 분위기를 조금 재밌게 만들고 하니까 그런 부분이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팔영수님은 좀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원래 웃는 게 예쁜 사람 뭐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웃상이시고 무게 안 잡고 이런 부분?
아, 웃는 거 너무 예쁘시죠?
그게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laughs> 왜?
무슨 폭발이야?
웃지 마요.
네?
웃지 마.
남편이 맨날 술 취해서 막 힘들게 들어와.
네.
그걸 케어해줄 수 있어요, 남편?
맨날은 안 되죠.
아니 한 일주일에 한 5번 정도?
약간 거 아니에요, 지금?
영수 씨 매기는
어때요?
결혼은 현실이야.
주 5회는 나랑 보내는 시간이 없는 거잖아요.
없는 거지.
그거는 좀 그렇죠. 뭐 그렇게 봐.
아, 그래도 한 두세 번 드시잖아.
나는 그냥 라방 하면서 와인 한 잔 정도 먹는 거야. 와인 한 잔.
라방 공격해야지.
나는
라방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 어때요?
라방 공격.
이런 걸 통해서 내가 있음을 뭔가 느끼는 거잖아요.
I'm alive.
아, 칭찬하네.
존중해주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저도 뭔가 이렇게 앞에 이렇게 나서고 이런 거를 아니요, 거리껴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좋아하는구나.
아, 이제 안 되겠다.
어떡해.
포기.
자꾸 안 맞아요.
자, 지금 영수 씨 일어나서 빨리 국화 씨한테 가세요. <laughs>
자기가 워낙 이렇게 취향과 흥미가 있는 부분이 제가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럴 경우에는 어때요? <laughs>
그거는 진짜 좀 어려워요.
근데 중요하죠, 이거.
저는 그래서 공통된 관심사나 공통된 취미나 이런 거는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자, 취미 한번 해봅시다. 뭐 있어요? 해본 거? 송병호처럼 접는 거야? 같이 해? 뭐뭐 있나?
아, 해봤던 거? 일단 웨이트,
웨이트.
크로스핏, 탁구, 러닝,
어우. 어우, 탁구는 당연하지. 러닝? 전문 러닝? 어떤 러닝? 동네 한번
5km, 5km 이상.
동네 한번
5km, 5km 이상.
아, 어떻게 하나도 안 맞아.
그리고 남자들이 등산.
아니, 어때? 그 왜? 등산은 다 해봤지 뭐. 등산은 다 해봤지 뭐.
뭐야?
내가 이겼어.
<laughs>
한 번
취미로 즐기는 거.
오케이.
한 번도 없어, 한 번도. 지금 손금 봐야 돼.
진짜 없네. <laughs> 연계예요, 연계. 네, 연계야.
네.
원래 중고등학교 때까지 제일 농구 잘했어요.
아, 진짜?
제가 제일 잘했어요.
좋아하시니까.
농구는 아직까지 나 하고 있으니까.
한번 해봐야겠는데.
언제든.
한번 해봐야겠는데.
정해봐요.
네.
옵션은 8영수랑 4영수 중에 누구랑 먼저 하고 싶냐?
1대1을.
부담은 안 주셨으면 좋겠는데.
어차피 벌어질 일이야.
꽃 주세요. 무슨 결정을 해도 상처받지 않아요. 걱정 마요.
확실한 거죠?
걱정 말아요, 그대.
아, 정말로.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빨리 해.
알았죠?
네.
이게 뭐야? 이 케미 뭐야 이거? 이 케미 뭐야?
<laughs>